이곳에서 훈련받는 말들은 이십 개월 내외의 어린 말들입니다. 이 녀석들은 훈련을 시작한 지 사 주가 되었다네요.
지금, 지금 이렇게 계속 뛰는 것만 하고 있는 건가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어, 일단 말의 힘을 좀 뺀 다음, 그 다음에 말을 온역을 좀 시킨 다음에, 그런 다음에 이제 기승자가 올라가서 이제 그야말로 기승 적응 훈련을 하게 됩니다.
기승 적응 훈련은 말이 처음으로 사람을 태우는 훈련입니다. 위험한 과정이라 조련사들도 긴장하는 시간이죠. 어머나, 이십 년 경력 베테랑도 말에서 떨어지는군요. 도대체 어떤 녀석인가요?
아이고, 괜찮으세요?
음.
어,
지금 얘가 나를 두, 두 번째 지금 떨어뜨린 말이야.
어. 아, 이거 이 교육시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군요. 음.
말로 태어나 사람을 태우는 것은 숙명이지만 말들에게는 이 과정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랍니다.
이게 직업이에요. 떨어지는 게 직업이에요. 네. 그래서 얼마만큼 안 다치게 떨어지느냐.
음.
어, 저희들이 지금 현재 한, 약 한 삼십 마리를 훈련을 하고 있는데 하루에.
네.
그 중에 이제 이렇게 한두 마리는 꼭 이런 게 나와요.